오디오드라마 붉은 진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여자의 완벽해 보였던 삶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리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사랑, 배신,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감춰진 끔찍한 비밀들. 한지우라는 이름의 여자가 혈흔이 묻은 하얀 드레스를 입고 삼십이 층 펜트하우스 발코니에 서 있습니다. 그녀의 떨리는 손에는 휴대폰이 들려있고 화면에는 방금 전 보낸 문자 메시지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제 모든 게 끝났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그녀는 혈흔이 묻은 채로 이곳에 서 있는 걸까요? 그리고 그 문자는 누구에게 보낸 것일까요? 이 모든 이야기는 육 개월 전 한 장의 오래된 사진을 발견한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완벽했던 일상. 육 개월 전에 한지우는 그야말로 모든 것을 가진 여자였습니다. 한국 최대 제약회사 한진그룹의 외동딸이자 후계자, 그리고 잘생기고 능력 있는 의사 남편 박민호와의 금슬 좋은 결혼 생활. 강남 한복판의 펜트하우스에서 아침을 맞는 지우의 하루는 늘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완벽해 보이는 삶에도 작은 균열이 있었으니 바로 삼 년째 아이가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보, 오늘 병원 검사 결과 어땠어? 민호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지우는 늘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괜찮대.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고 하더라. 하지만 지우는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자신에게 있었고 그 사실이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자신을 더욱 불리한 위치에 놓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한철수 회장은 딸을 사랑했지만 사업가였습니다. 후계자 문제에 있어서는 냉정할 수밖에 없었죠. 특히 지우의 이복형 한태준이 기회를 엿보고 있는 상황에서 말입니다. 아버지, 지우는 이미 결혼한 지 삼 년이 됐는데 아직도 태준의 말에 철수는 손을 들어 제지했지만 지우는 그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지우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날 운명적인 발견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균열, 사진 속의 비밀. 그날 오후 지우는 아버지의 서재에서 중요한 서류를 찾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출장 중이었고 집에는 새어머니 이미란만 있었죠. 서랍을 뒤지던 중 지우의 손이 낡은 상자에 닿았습니다. 호기심에 이끌려 상자를 열어본 지우. 그 안에서 발견한 것은 이십 년도 더 된 오래된 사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 한 장의 사진이 지우의 심장을 멎게 만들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일곱 살 정도로 보이는 어린 자신이, 그리고 지금보다 훨씬 젊은 모습의 새어머니 이미란이 함께 웃고 있었습니다. 둘은 마치 진짜 모녀처럼 자연스럽고 행복해 보였죠. 이상의 새엄마랑은 오 년 전에 처음 만났다고 했는데 지우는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배경은 분명 제주도의 어떤 해변이었고 사진 뒤에는 흐린 펜으로 쓰인 글씨가 있었습니다. 지우와 엄마, 천구백구십오 년 여름. 엄마, 새엄마가 아니라 엄마? 지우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이미란은 분명히 자신과는 오 년 전 아버지와 재혼하면서 처음 만났다고 했었는데 이 사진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그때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사진을 어디서 찾았니? 돌아보니 이미란이 창백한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평소의 다정한 모습과는 전혀 다른 긴장하고 당황한 표정이었죠. 새엄마, 이 사진이 뭐예요? 왜 여기 제가? 지우야, 그건 이미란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의 침묵이 지우에게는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남편의 숨겨진 과거. 그날 밤 지우는 민호에게 사진에 대해 물어보려 했지만 뜻밖의 발견을 하게 됩니다. 민호가 깊은 잠에 빠져 있는 사이 그의 휴대폰에 문자가 왔던 것이죠. 오늘 밤 열 시 평소 장소에서 Y? 누구일까요? 그리고 평소 장소라는 건? 지우는 조심스럽게 민호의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한 것은 지난 몇 달간 계속 주고받은 수상한 문자들이었습니다. 아직도 그녀를 잊지 못하는구나. 미안해 하지만 약속은 지켜야 해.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진실을 말해야 하는 거 아니야? 지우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그리고 무슨 약속, 무슨 진실을 말하는 걸까요? 다음 날 지우는 민호의 과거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죠. 민호에게는 의대 시절 약혼자가 있었습니다. 서유진이라는 이름의 여자. 하지만 그녀는 졸업을 앞두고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 사고 당시 민호가 현장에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경찰 조서에 따르면 민호는 목격자로 신고를 받고 현장에 도착한 첫 번째 의료진이었다고 되어 있었죠. 이상해. 너무 우연의 일치야. 지우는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발견한 것은 그 사고가 일어난 날짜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십오일, 바로 민호와 지우가 처음 만난 날로부터 정확히 일주일 후였습니다. 죽었다던 여자. 며칠 후 지우는 민호를 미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날 저녁 민호가 외출한다고 했을 때 지우는 몰래 뒤를 따라갔습니다. 민호가 향한 곳은 청담동의 한 고급 카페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민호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을 본 순간 지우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죽었다고 알려진 서유진이 살아서 거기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민호야, 늦었네. 미안해. 유진아, 지우한테 들킬 뻔했어.
언제까지 이렇게 숨어서 만날 거야? 이젠 진실을 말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직은 안 돼. 때가 되면. 때가 언제야? 내가 그 여자와 결혼한 지 벌써 삼 년이나 됐어. 지우는 카페 구석에 숨어서 이 모든 대화를 듣고 있었습니다. 머릿속이 뒤죽박죽이 되었죠. 유진이 살아있다고? 그럼 왜 죽었다고 했던 걸까요? 그리고 민호는 왜 자신에게 거짓말을 했던 걸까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유진의 다음 말이었습니다. 그 여자 어머니가 시킨 대로 했잖아. 이제 그만해도 되는 거 아니야? 어머니? 누구 어머니를 말하는 걸까요? 이미란 씨가 아직 때가 아니라고 해. 이미란? 지우의 새어머니를 말하는 건가요? 지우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새어머니와 민호가 그리고 죽었다던 유진이 모두 연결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유진이 지우를 발견했습니다. 어머, 저기 당신 아내 아니야? 민호가 황급히 돌아봤을 때 지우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의 침묵, 그리고 민호의 창백해진 얼굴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무너지는 진실들. 집으로 돌아온 지우와 민호 사이에는 끔찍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마침내 지우가 입을 열었죠. 설명해. 지금 당장. 지우야, 들어봐. 들어보라고? 삼 년간 나와 결혼 생활을 하면서 죽었다던 전 약혼자와 몰래 만나고 있었다는 거야? 그것도 우리 새엄마와 함께. 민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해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 무슨 소리야? 유진이 정말로 죽을 뻔했어. 그날 밤 교통사고가 진짜 사고가 아니었어. 지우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습니다. 누군가 일부러? 이미란 씨가 유진이 우리 사이를 방해한다고 생각했나 봐. 그래서 새엄마가 유진 씨를 죽이려 했다는 거야? 그래서 유진이랑 나는 가짜로 그녀가 죽었다고 꾸몄어. 그리고 이미란 씨는 나에게 조건을 걸었지. 무슨 조건? 너와 결혼하는 거. 그 대신 유진의 안전을 보장해준다고 했어. 지우는 뒤로 휘청거렸습니다. 자신의 결혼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말인가요? 그럼 나에 대한 사랑도 거짓이었다는 거네? 처음에는, 하지만 지금은 정말로 널 사랑해. 거짓말하지 마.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이미란이 들어오고 있었죠. 그런데 그녀의 뒤로 서유진도 함께 들어왔습니다. 모든 대화를 다 들었구나. 지우야. 이미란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차가웠습니다. 새엄마, 왜 이런 짓을 하신 거예요? 새엄마? 이미란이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이제 그렇게 부를 필요도 없어. 유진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지우씨, 이제 모든 걸 알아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무슨 소리예요? 이미란 이모는 당신의 친엄마예요. 진실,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지우는 말을 잇지 못했죠. 친엄마? 이미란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지우야, 나는 너의 친엄마야. 그럴 리가. 그럼 왜 지금까지? 이십 년 전 나는 너를 낳고도 키울 수 없었어. 철수, 내 아버지는 이미 결혼한 상태였고 나는 미혼모가 될 수밖에 없었거든. 이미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래서 너를 아버지에게 맡기고 미국으로 떠났어. 하지만 너를 잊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오 년 전 철수의 첫 번째 부인이 세상을 떠났을 때 다시 돌아온 거야. 그래서 새어머니로 그게 너 곁에 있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어. 유진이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모는 당신이 다른 사람과 결혼하는 걸 원하지 않았어요. 특히 민호와는. 왜요? 민호가 저를 진짜로 사랑했거든요. 그런데 당신과 결혼한다면 저는 영영 그를 잃게 되는 거잖아요. 지우는 모든 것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새엄마가 아니 친엄마가 유진 씨의 죽음을 꾸미고 민호를 협박해서 저와 결혼하게 한 거군요.
그래요. 하지만 계획에 없던 일이 생겼어요. 뭐가요? 이미란이 대답했습니다. 민호가 정말로 너를 사랑하게 된 거야. 민호가 괴로워하며 말했습니다. 지우야, 처음엔 어쩔 수 없이 시작된 일이었지만 지금은 정말로 널 사랑해. 유진보다도. 유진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거짓말. 당신은 원래 저를 사랑했잖아. 유진아, 미안해하지만 지금 내 마음은 안 돼. 유진이 갑자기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칼이었습니다. 당신이 저를 선택하지 않으면 지우 씨도 저처럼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할 거예요. 유진이 칼을 들고 위협했을 때 지우와 민호 그리고 이미란 사이에 격렬한 몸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유진이 넘어지며 스스로 칼에 찔린 것이었죠. 유진아, 유진아. 민호가 유진을 부축했지만 이미 너무 많은 피를 흘린 후였습니다. 민호야, 사랑해. 유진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로 영원한 이별이었죠. 경찰이 도착했을 때 지우는 이미란과 민호를 지키기 위해 모든 책임을 자신이 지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당방위였지만 복잡한 진실을 설명하기보다는 자신이 모든 것을 감당하겠다고 한 것이죠. 이제 모든 게 끝났어. 지우가 마지막 문자를 보낸 상대는 아버지 철수였습니다. 모든 진실을 알리는 긴 메시지였죠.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던 중 지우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미란이 거짓말을 했다는 것을. 지우야, 미안해 하지만 아직 진실이 하나 더 있어. 이미란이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습니다. 나는 너의 친엄마가 아니야. 뭐라고요? 이십 년 전 그 사진, 그건 내가 너를 돌봐줄 때 찍은 거야.
너의 진짜 엄마는 다른 사람이야. 지우는 또 다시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럼 제 진짜 엄마는? 바로 그때 경찰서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들어온 사람은 다름 아닌 태준의 어머니였습니다. 분명히 몇 년 전에 세상을 떠났다고 알려진. 안녕, 지우야, 오랜만이구나. 지우는 말을 잃었습니다. 태준의 어머니가 살아있다고? 놀랐구나. 당연하겠지. 모든 사람이 내가 죽었다고 생각하고 있을 테니까. 하지만 장례식도 모두 연출이었어. 너를 지켜보기 위해서 말이야. 내 딸. 세상에 태준의 어머니가 지우의 진짜 어머니라는 말인가요? 이십 년 전 나는 철수와 불륜을 저질렀어. 그리고 너를 낳았지. 하지만 태준이가 있었기 때문에 너를 인정할 수 없었어. 그래서 저를 버리신 거군요. 버린 게 아니야. 지켜본 거야. 항상 멀리서. 그녀는 계속해서 충격적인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이미란에게 부탁해서 너를 돌봐달라고 했어. 그리고 내가 죽은 척 연출한 뒤 태준이를 통해 너를 계속 감시했지. 그럼 이 모든 일이? 태준이도 몰라. 내가 살아있다는 것도, 내가 그의 이복누이라는 것도. 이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태준이 지우를 견제했던 것도, 이미란이 지우를 보호하려 했던 것도, 그리고 유진 사건까지 모든 것의 중심에는 이 한 여자의 비밀이 있었던 것입니다. 육 개월 후 지우는 모든 진실을 알게 된 후 긴 혼란의 시간을 거쳐 마침내 평화를 찾았습니다. 진짜 어머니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태준과도 진정한 남매가 되었죠. 태준은 처음에는 충격을 받았지만 결국 지우를 인정하고 함께 회사를 이끌어가기로 했습니다. 민호와 지우는 모든 거짓과 비밀을 걷어낸 후 진정한 사랑을 확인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드디어 아이도 생겼고요.
이미란은 지우의 진짜 어머니가 아니었지만 이십 년간 헌신적으로 돌봐준 것에 대해 지우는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녀 역시 지우의 가족으로 남게 되었죠. 그리고 철수 회장은 모든 진실을 알게 된 후 오히려 지우에 대한 사랑이 더 깊어졌습니다. 혈연이 아니어도, 아니, 혈연이기 때문에 더욱 소중한 딸이라는 것을 깨달은 거죠. 지우야, 이제 정말로 행복하니? 민호가 아내의 손을 잡으며 물었을 때 지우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응, 이제는 정말로 그들 앞에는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거짓과 비밀로 얼룩졌던 과거를 뒤로하고 진실한 사랑으로 만들어갈 미래가 말이죠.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진실이라고 믿었던 것들이 모두 거짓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가장 큰 비밀을 숨기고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모든 진실이 밝혀진 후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진짜 사랑과 가족애입니다. 한지우처럼 말이죠. 그녀는 모든 것을 잃을 뻔했지만 결국 가장 소중한 것들을 되찾았습니다. 진실한 사랑, 진짜 가족, 그리고 자신의 정체성을 말이죠. 여러분도 혹시 삶에서 어떤 비밀이나 거짓말로 힘들어하고 계신다면 진실은 때로 아플 수 있지만 결국 우리를 자유롭게 만들어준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이야기 친구였습니다.